그래도 한번 인사 한번 나눌까요? <laughs> 네, 옆에 있는 분하고 네, 잘 오셨습니다. 인사 한번 나누면 좋겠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가 말씀을 준비하고 그 다음에 보고 나니까 이게 자손 이야기더라고요. 네, 무슨 말씀이냐면 말씀을 준비하고 아, 이게 자손 말씀이지 하고 쭉 준비를 하고 보니까 네, 오늘이 어린이 주일이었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좀 자손 이야기를 좀 보려고 합니다. 자손 이야기를 볼 건데요. 제가 오늘 말씀에서 얘기하려는 거는 이 언약과 관련해서 자손 이야기를 좀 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1절, 마태복음 1장 1절, 신약 성경이 마태복음 1장 1절로 딱 시작을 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보는 거는 예수님의 족보 이야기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족보 중에서 누구를 거론을 하냐면 예수님을 이제 소개를 합니다. 그런데 1절 말씀에 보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뭔가 심상치 않은, 범상치 않은 인물이 등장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누구냐면 아브라함 그리고 다윗, 이 범상치 않은 인물들이 나오고 있죠. 우리가 주일학교를 또 있었던 분들, 또 주일학교를 지나지 않았더라도 아브라함 그리고 다윗, 이 인물은 딱 듣기만 해도 아, 그 사람 하고 다 떠올릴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범상치 않은 인물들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을 해보면요, 다른 인물들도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야곱도 있겠고, 또 생각해보면 솔로몬, 예, 참 유명하죠. 그런 인물들도 있는데, 근데 그 인물들을 거론하지 않으시고 1절에 누구의 자손으로 소개를 하냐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 두 사람을 언급을 했을까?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인물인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왜 1장 1절에서 이 두 사람을 언급을 했냐면 하나님이 사람과 맺으신 그 언약과 관련된 인물이라서 그렇습니다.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무엇이냐면요, 언약입니다. 언약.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고 또 다윗과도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예수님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렇게 소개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면 아브라함 언약의 성취자가 예수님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다 이야기를 하는 것은 다윗 언약의 성취자가 바로 예수님이시다, 이것을 우리에게 선언하는 말씀이죠.
그러면 우리가 아브라함하고 이 다윗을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아브라함부터 우리가 좀 시간을 돌려서 아브라함을 잠깐만 좀 살펴보겠습니다. 17장 7절 말씀인데요. 네, 창세기 17장 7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언약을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하면요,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그리고 그 자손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겠다, 이 말씀입니다. 이게 그 언약의 내용입니다. 다시 얘기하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을 백성 삼으셔서 하나님 나라를 주겠다, 이거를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를 잠깐 저희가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좀 얘기를 해보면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복된 나라를 가리켜서 하나님 나라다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핵심은 누가 다스리냐 이것입니다. 누가 다스립니까? 하나님의 나라니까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그게 핵심입니다. 그 나라의 백성은 참으로 복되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니까 얼마나 복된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무엇이냐면 이 하나님 나라에 다 쫓겨났던 것이죠. 언제 쫓겨났냐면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그 범죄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서 다 쫓겨난 것입니다. 죄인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타락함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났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상실하면요, 사람이 얼마나 비참한지 모릅니다. 이게 얼마나 비참한 이야기냐면 마치 그 꽃을 나무에서 꺾은 것과 똑같습니다. 그 꽃이 나무에서 꺾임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길어야 한 2주 갑니까? 1주 갑니까? 멀지 않아서 분명히 시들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무에서 뽑혔기 때문이죠. 그것처럼 하나님의 다스림을 상실했다는 것은 이처럼 비참한 것이고 남은 것은 죽음밖에 없겠구나, 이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더 심각한 거는 도무지 자기 힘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도 없고요. 그렇다고 내가 원한다고 들어갈 수 있냐? 그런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 은혜로, 아브라함에게 은혜로 언약을 세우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주겠다. 내가 너를 백성 삼고 하나님 나라를 너와 내 자손에게 주겠다. 이 약속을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었던 그 아브라함에게 백성을 삼아주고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겠다. 이걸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언약이 누구한테 이게 성취가 됩니까? 오늘 1절 말씀에서 읽어봤던 예수님에게 성취된다. 그걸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하나님이 아브라함 그리고 그 자손에게 백성을 삼으시고 하나님 나라를 주셨는데 그 자손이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과 그 자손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이 참된 아브라함의 자손이시다. 이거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다. 이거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가 뭐를 알 수 있냐면요, 하나님 나라의 참된 상속자가 오셨으니, 그 백성이 오셨으니 하나님 나라가 임했구나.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구약 백성은요, 기다렸습니다. 누구를 기다렸냐면 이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맺고 백성 삼고 하나님 나라를 주신다고 했는데 그 언약의 수혜자, 그 언약의 당사자, 그 자손을 기다린 것이에요. 그게 누구냐면 언약의 성취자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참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예수님이 오셨다. 그 의미를 우리가 1절에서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실체가 이분이 오심으로 임했다. 그거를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궁금한 게 생기지 않습니까? 뭐가 궁금하냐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그리고 그 자손 단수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예수님 딱 그렇게 주셨다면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그 백성이 되냐? 이 질문이 생기지 않을 수가 없죠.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됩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단 한 명의 그 자손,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요, 우리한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연합이 벌어집니다. 연합. 연합이 바로 그 신비한 교리입니다. 예수님과 우리가 연합이 돼서, 믿음으로 연합이 돼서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우리에게 주어졌다, 이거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딱 들어맞지는 않지만 비유 하나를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마트 중에 회원제 하는 마트가 있지 않습니까? 예, 회원제 마트가 있어서 회원 카드가 있어야 그 마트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그 마트에 들어가면은 많은 혜택과 유익을 누리게 되죠. 그런데 그 마트 출입증을 누가 받았냐면, 비유를 하건대 예를 들자면 아브라함과 그 자손 예수님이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트에 우리가 어떻게 들어갈 수 있게 됐냐? 예수님의 이름이 새겨진 그 출입증으로 내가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모든 복락을 예수님과 연합해서 우리가 누리게 됐다. 나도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절 말씀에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며 또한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것이 성취됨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신데 또 한 명이 더 나오죠. 누가 나옵니까? 1절 말씀에 다윗의 자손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좀 이어서 생각을 하면요, 아브라함 언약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얘기를 했다면 다윗 언약에서는 그분이 백성이시기도 하신데 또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통치하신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7장 12절과 13절을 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 7장 12절 13절입니다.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예, 보신 것처럼 다윗 언약의 내용은 다윗의 자손이 왕으로 통치하는 영원한 나라를 이루겠다, 이걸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윗 왕가가 다스리는 그런 영원한 나라를 내가 이뤄주겠다, 이걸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혈통을 추적해 가면요, 1장 말씀에 있는데 다윗 왕의 혈통으로 오셨음을 증거합니다. 다윗 왕가의 왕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걸 우리에게 소개하죠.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합니까? 1절 말씀대로 고백하죠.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얘기할 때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 이 이름으로 우리가 고백도 하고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죠. 그런데 그 그리스도라는 말 자체가 자기 백성을 구원할 그 왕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라고 얘기할 때 그 자체가 사실은 왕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왕으로 오셔서 기름 부음 받은 그 왕이 와서 영원한 나라, 망하지 않는 그 나라의 통치자로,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로 오셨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백성이 되시고 또한 다윗의 자손으로 왕이 되셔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통치한다. 이거를 1장에서 그 구약에 있는 모든 내용을 꾹꾹 담아가지고 1절 한 절로 딱 기록을 해 놓은 것입니다. 드디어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했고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백성이 된 것입니다. 마가복음 1장 14절과 15절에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장 14절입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며 15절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예수님이 오셔서 전했던 복음은 뭐냐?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가 왔다. 그거를 전하신 것입니다. 구약의 모든 맥락을 거치고 시간을 거치고 다 거쳐서 예수님이 오셔서 자, 하나님 나라가 왔다. 이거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가까이 왔다라는 표현은 안 왔다는 소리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가 왔다는 표현인데 더 자세한 거는 나중에 또 기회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회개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복된 시대가 열렸다. 이거를 예수님이 선포하신 것이죠. 예수님 안에서 백성이 되고 또 복된 통치를 받는 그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구약을 쭉 거쳐온 사람들은요, 구약 시대를 쭉 거쳐왔고 또 그것을 익히 알던 유대인들은 이 마태복음 1장 1절을 보면서 얼마나 감격했는지 몰라요. 구약의 역사 그 자체가 오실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이죠.
족보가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면 17절 말씀입니다. 족보를 살펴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을 중심으로 족보를 기록해 놨습니다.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다윗부터 바벨론 포로까지, 바벨론 포로부터 오실 메시아까지. 이처럼 아브라함, 다윗 이거 중심으로 족보를 기록해 놓고 그 다음에 18절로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의 자손을 그렇게 기다렸고 다윗의 자손을 정말 사모하고 기다렸는데 드디어 1장 1절에 오셨다. 그분이 예수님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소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이렇게 언약을 살펴본 이유가 이 언약을 볼 때 아, 예수님이 정말로 참된 구원자이시구나, 이거를 우리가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신약과 구약 성경은 동떨어진 이야기가 아닙니다. 구약 성경은 오실 예수님, 구약의 성취자로서 예수님을 신약에서 소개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성경 공부를 합니까? 우리가 왜 성경 공부를 하고 거기에 시간을 쓰고 또 우리가 왜 구약 성경을 이렇게 보겠습니까? 그걸 보면 볼수록 배우면 배울수록 아, 예수님이 구원자가 맞구나, 확실하구나, 그냥 그렇구나가 아니라 우리가 더 확신할 수 있고 예수님이 이 구원의 역사를 쭉 우리가 훑어볼 때 이분만이 우리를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를 주실 수 있다, 이것을 우리에게 확신하게 하려고 이렇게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구원자시며 하나님 나라를 주시는 분임을 믿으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배경 하나만 얘기하고 좀 마치려고 합니다. 당시에 이 마태복음 1장 1절 이 배경이 어떤 배경에 있었냐면 나라가 망한 그 배경에 있었던 거죠. 남유다 왕국이 주전 586년에 멸망했고요. 그 다음에 멸망으로 끝나지는 않았고 하나님이 그 망한 그 백성에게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70년 뒤에 회복하겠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귀환하지 않았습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을 했던 것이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근데 돌아왔는데 뭔가 좀 대단한 일이 벌어질 줄 알았어요. 뭔가 엄청난 일이 회복이 일어날 줄 알았어요. 그런데 별반 다를 게 없었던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왔는데 여전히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 600년의 시간을 돌아보면은 온갖 이방 나라의 그 압제 속에서 속국으로 살았고 침략에 시달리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거의 600년 동안 그렇게 아주 비참하고 비루하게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주셨다는 것이죠. 내가 분명히 기름 부음 받을 그 왕을 보내주겠다. 참된 하나님 나라를 회복해 주겠다. 그 약속을 받고 그 수백 년 동안 포로에 돌아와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배경하에 이 말씀이 주어진 것입니다. 메시아를 대망하고 대망하다가 드디어 다윗의 자손으로 언약의 성취자로 오셨다. 왕으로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실체가 시작됐다. 이런 배경하에 마태복음 말씀이 적혀졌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적용을 해볼 때요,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냐면, 우리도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 유대인들도 당시에 힘들었지만 우리도 쉽지 않은 시대를 살고 있죠. 개개인마다 형편이 또한 있겠지만 때로는 정말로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을 정도로 힘들 때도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어려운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힘을 내고 우리가 다시 한번 또 무릎을 세우고 나갈 수 있는 그 근거가 뭐냐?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주어졌다. 이 메시아가 오셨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고 다스림을 받고 있는 이 교회가 있다. 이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힘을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만날지라도 힘을 낼 수 있는 그 근거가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왕으로 오셔서 그 나라를 주셨다. 이것을 믿으면 우리가 이 힘든 세월도 어떠한 고난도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주셨고 완성해서 또 주신다고 생각하니까 우리가 힘을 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어려워도 가진 것이 없어도 소망이 있다면 우리가 힘을 낼 수가 있죠. 예수님이 다스리는 그곳, 그곳이 바로 우리 교회입니다. 이 교회가 정말로 복된 것이구나, 이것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구약 백성들은 이 시대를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6절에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 시대가 온 것입니다. 여러분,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구약 백성이 저희를 부러워할까요? 저희가 구약 백성을 부러워할까요? 네, 구약 백성이 저희를 부러워합니다. 많은 선지자와 그 많은 수많은 의인들이 이 시대를 너무 사모하고 그리워했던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시대를 거칠지라도 어려운 형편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임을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우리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이 왕이심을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순종하셔야 됩니다. 지금 시대는요, 다스림을 싫어해요. 다스림을 너무너무 싫어하는 시대를 살고 있죠. 담임 목사님도 얘기하셨지만 포스트 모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네, 좀 재밌는 말로 우체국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 시대를 살아가는데 이 다스림을 정말 정말 싫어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다스림은 선한 다스림을 믿으셔야 돼요. 예수님은 우리를 다스릴 때 지극히 선하게 다스리신다. 그걸 우리가 믿을 때 이 다스림을 받는 것, 왕으로 인정하는 것은 마땅하고 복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야기할 때 우리가 보통 죄 용서를 얘기를 많이 합니다. 맞습니다. 그거 계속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얘기할 때 죄 용서만 있는 게 아니라 무엇도 포함이 되는 것이냐? 이분이 주님이시다. 그것도 포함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의 죄를 용서하실 뿐만이 아니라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순종하고 그분께 복종해야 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으로 다스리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이 다스리십니다. 주님의 다스림에 복종함으로써 충만한 복을 교회 가운데 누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찬송 하나 하고요. 그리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208장 1절만 같이 부르고 우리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08장 1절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 모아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